E클래스는 구월에 무조건 진행하셔야 됩니다. 전 모델 천만 원 이상의 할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재고 상황과 프로모션 둘 다 좋은 상황인데 구월이 지나면 제가 장담컨대 재고가 거의 다 빠질 겁니다. 그러면 프로모션이 줄어들 겁니다. 시월에는 여유가 없습니다. 구월에 무조건 진행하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토브릿지의 김 팀장입니다. 어, 벤츠 구월 프로모션 내용 가지고 왔습니다. 벤츠가 구월 달에 아주 폭발적인 프로모션을 진행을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은 벤츠 구입을 염두에 두셨던 분들에게 큰 도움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프리미엄 수입차 일 등 오토브릿지입니다. BMW, 벤츠, 포르쉐, 아우디, 랜드로버 이렇게 다섯 가지 차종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특히나 비엠더블유와 벤츠는 저희가 독보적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할인 그리고 가장 빠른 출고 원하신다면 저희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채널로 들어오셔서 일 대일 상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오토브릿지의 삼 대 서비스죠. 첫 번째 전국 딜러사 프로모션 비교입니다. 딜러들의 프로모션들을 전부 비교를 하면요, 가장 높은 할인으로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죠. 어, 고객님들이 전시장 몇 군데 방문하셔서 알아보는 프로모션 내용보다는 저희가 알아보는 프로모션의 내용이 강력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삼십 개 이상 금융사의 견적들을 비교해 드립니다. 저희가 가장 잘 하는 부분이죠. 저희 오토브릿지는 금융 에이전시죠. 자동차 금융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고객님들의 상황에 맞는 금융상품을 추천을 드리고요. 가장 낮은 이율로 자동차 금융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무보증 심사 승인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리스의 경우에 초기 비용 영 원 무보증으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심사 승인이 매우 까다롭게 진행이 되죠. 리스사에서는 리스크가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승인이 잘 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저희 오토브릿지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무보증 심사 승인율을 자랑합니다. 혹시 다른 곳에서 무보증 심사가 나지 않으셨던 분들도 저희 오토브릿지를 통하시면은 무보증 심사가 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역시 영상 더보기란에 카톡 채널로 들어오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보증 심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스를 이용하는 네 가지 이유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현금 유동성 확보. 어, 초기 비용을 낮추시고 잔존가치를 높이셔서 결과적으로 낮은 월 납입액으로 차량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쓰실 수 있는 현금이 많아지시죠. 그러면 이 현금을 가지고 사업이라든가 투자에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금이 많으신 경우, 이런 경우에는 금융비용을 낮추실 수가 있습니다. 보증금을 높이시고 잔존가치를 낮추시는 방법으로 금융비용을 낮추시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은 비용 처리는 받으시면서 할부보다 낮은 금리로 자동차 금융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간편한 비용 처리, 세금 계산서로 천오백만 원까지 기본적으로 비용 처리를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세무사 통해서 차계부 작성하시면 리스비 전액이 비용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교체가 간편하다 라는 것도 장점이죠. 리스 차량은 명의자가 고객님 명의가 아니라 리스사 명의죠. 그리고 고객님은 리스사와 금융계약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차량을 교체하실 때 리스사와 계약되어 있는 고객님의 명의가 변경되시면 차량을 교체하실 수가 있어요. 일명 이전비가 들지 않죠. 차량가의 칠 퍼센트가 나오는데요. 이전 등록비가 금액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절차가 굉장히 간편하죠. 그리고 만기가 되셨을 때도 반납이라는 또 하나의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리스는 차량 교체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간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벤츠 할인 프로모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클래스와 C클래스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A클래스, C클래스가 어, 현재 지금 재고 상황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할인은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했을 경우, 즉 자사 할인이라고 그러죠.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했을 경우에 할인 금액과 타사 금융, 벤츠 파이낸셜 이외의 다른 금융이나 현금으로 차량을 구매하셨을 경우에 할인 금액, 그리고 재고 상황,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유튜브 채널은 저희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먼저 A클래스 같은 경우에 재고 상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할인 금액도 매우 높죠. 차량가가 오천만 원이 되지 않는데 할인 금액이 육백만 원 이상 된다. 그러면 상당한 금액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차량가 대비요. 할인은 재고 상황이 좋기 때문에 높은 할인으로 원하시는 색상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구월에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C클래스가 지금 칠백만 원 이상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역시 재고 상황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딜을 한번 더 해보면 칠백만 원 이상도 할인이 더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C클래스도 역시 구월에 진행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C클래스 염두에 두셨다면 구월 달에 진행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 벤츠의 중심 모델 E클래스죠. 아마도 가장 궁금해 하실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E클래스 전 모델 천만 원 이상의 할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고 상황도 지금 보시면 대부분의 트림이 다 여유가 있고요. 특정 모델만 보통의 재고 상황입니다. 지금 E클래스가 구월에 아주 특단의 조치를 내렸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특히 이전까지는 이이백 아방가르드 중심의 프로모션이 진행이 됐었는데 지금은 이사오공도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즉 전 트림이 다 프로모션이 좋기 때문에 E클래스는 구월에 무조건 진행하셔야 됩니다. 지금 재고 상황과 프로모션 둘 다 좋은 상황인데 구월이 지나면 제가 장담컨대 재고가 거의 다 빠질 겁니다. 그러면 프로모션이 줄어들 겁니다. 시월에는 여유가 없습니다. 구월에 무조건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 지금 천만 원의 할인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거는 천만 원 이상 갈 가능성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땐 천백만 원까지도 잘하면 가지 않을까 싶고요. 어, 둘둘공 디는 천사십만 원 지금 가고 있는데 요게 한계라고 봅니다. 지금 재고 상황이 여의치가 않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삼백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천백오십만 원 가고 있는데요. 역시 이 정도면 max죠. 천백오십만 원이면 엄청납니다, 지금 할인. 그리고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도 천백만 원 할인 가고 있는데요. 천백만 원이면 이것도 역시 max까지 갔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삼오공 이 천백구십만 원 같습니다. 와, 엄청나죠. 현재 재고 상황은 보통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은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사오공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천오백 같습니다. 처음 봅니다, 저. 어, 이사오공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급 모델이기 때문에 그동안 프로모션이 굉장히 좀 잠겨 있었던 그런 모델인데 지금 천오백만 원 이렇게 간다면은 제가 봤을 때 있는 재고 다 빠집니다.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S클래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클래스가 팔월까지 굉장히 강력한 프로모션을 계속 진행을 했었죠. 네, 에스 오팔공 빼고 나머지들은 재고가 거의 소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프로모션은 팔월에 프로모션이 유지되고 있는 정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삼오공 디는 지금 프로모션이 줄어들고 있죠. 재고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 에스 사오공이 이천삼백, 에스 오백이 이천칠백 정도 지금 가고 있고요. 에스 오팔공은 삼천백. 아, 엄청납니다. 삼천백. 아마도 에스 오팔공이 삼천백이면 끝까지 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더 이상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 에스 오팔공 삼천백이면요, 이번 달에 재고 다 빠져나갑니다. 오팔공 좋은 차죠. S클래스의 뭐 거의 끝판왕급 차라고 보면 되고요. 현재는 재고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에스 오팔공 염두에 두셨다면 지금 빨리 서두르셔서 구월 달에 무조건 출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스포츠카 씨엘 클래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엘 클래스는 뭐 많이 팔리는 모델이 아니고요. 그리고 많이 들어오는 모델도 아닙니다. 그리고 프로모션도 항상 꾸준합니다. 뭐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하지 않고요. 항상 요 사백에서 육백만 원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언제 사셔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현재 씨엘에이가 재고가 별로 없는 상황이고요. 할인은 육백만 원. 그리고 씨엘이가 쿠페 오백, 카브리올레는 사백인데요. 카브리올레가 재고가 없죠. 제가 항상 괜찮다고 말씀드렸었어요. 대기를 걸어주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씨엘이 이백 카브리올레는요. 그 다음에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쿠페 육백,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카브리올레 육백십 지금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에스유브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유브이는 전체적으로 뭐 지금 등락이 좀 있죠. 일단 지엘에이 이오공이 보통 수준의 재고가 있고요. 어, 할인이 구백입니다. 지엘에이가 정신을 좀 차렸죠. 할인 이 정도 가야 됩니다. 지엘에이는 차값이 너무 비싸요. 그래서 이 정도 할인을 해줘야 차가 팔립니다. 제 생각에는 이 정도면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지엘비 이백 디는 차량가가 괜찮죠. 그러니까 차가 없습니다. 지엘비 이오공 포매틱은 좀 비싸죠. 그러니까 재고가 많습니다. 어, 지엘비는 할인이 구백오십 가고 있는데요. 역시 많이 오른 상태죠. 지금 할인이 여유 있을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엘씨도 지금 이백이십 디랑 삼백은 재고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엘씨 사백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지금 천만 원 할인 가고 있습니다. 아, 폭발적이죠. 예, 천만 원이면요 구매하셔도 괜찮죠. 재고 충분히 있습니다. 예. 제 생각엔 천만 원 이렇게 할인 때리면 역시 에이엠지 라인도 구월에 재고가 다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엘씨 포매틱 쿠페 에이엠지 라인도 천오십만 원 지금 할인 때리고 있는데 역시 재고량 충분히 있습니다만 구월에 거의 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엘이입니다. 어, 가장 눈여겨보셔야 되는 차량입니다. GLE. 일단 지엘이가 재고가 충분히 있어요. 현재 GLE 삼오공, GLE 사오공, 그 다음에 GLE 사오공 쿠페 이렇게가 세 가지 모델이 재고가 충분히 있고요. 할인이 지금 천삼백, 천오백, 천오백사십 이렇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때리고 있거든요. 지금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지금 빨리 들어오셔서 여유가 있을 때 원하시는 색상 큰 폭의 할인을 잡으시면서 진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GLE 삼오공 포매틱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지금 천삼백 할인 들어가면 차량가가 일억이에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예, 엑스 파이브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가격입니다. GLE 삼오공 포매틱 제 생각에는 구월에 품절입니다. 이대로 가면요. 그리고 GLE 사오공도 괜찮습니다. GLE 사오공 옵션 좋고 출력 좋고 차량가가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일억 삼천이면요. 그래서 GLE 사오공이 천오백 할인 이렇게 들어가면요, 역시 자사 최종가가 일억 이천인데 이러면 X5보다 낫지 않나요? 예, 일억 이천이면 역시 구월에 재고가 거의 다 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른 들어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오공 포매틱 쿠페도 천오백사십이면요 엄청 괜찮죠? 재고 있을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단합니다. 재고가 많고 프로모션이 좋다. 얼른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요럴 때가 구매 타이밍입니다. 네, 지엘에스입니다. 아, 지엘에스가 지금 할인이 엄청난데요. 문제는 재고가 없습니다. 할인이 지금 뛰면서요, 차가 다 빠져버렸어요. 왜냐면 지엘에스는 그렇게 재고가 많지 않은 상황인데 할인을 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 빠져버린 거죠. 다행스러운 건 GLS 사오공 포매틱은 아직은 재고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도 얼른 서두르셔야 되겠죠. 예, GLS 사오공 포매틱 빨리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사 기준 천칠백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G클래스입니다. G클래스가 재고가 없는 줄 아시는데 있습니다. 영대가 아니에요. 한두 대씩 있습니다. 그리고 좀 비싸긴 하지만 지육삼 포매틱 매뉴팩처 같은 경우에는 꽤 여러 대의 차량이 재고가 있습니다. 저희 오토브릿지를 통하시면은 차량 구하실 수 있습니다. G클래스 문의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는 이제 조건이죠. 조건. 어, 차는 있는데 원하시는 색상이냐, 또 어떤 금융사를 선택하실 수 있느냐, 뭐 이런 이제 조건들이 맞으셔야 될 텐데 일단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조건 한번 최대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있습니다. 전기차 이큐 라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큐에이, 이큐비는요, 차는 있습니다만 프로모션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이큐에이 에스유브이가 극소량 남아있는데 프로모션 괜찮습니다. 요 극소량 남아있는 거 얼른 잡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큐에이 삼오공 에스유브이 천오십만 원, 이큐에이 오백 천이백만 원 프로모션 진행 중이고요. 어, 이큐에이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많이 찾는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색상만 맞으시면은 차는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큐에이 에스유브이 차 진짜 좋습니다. 취향의 차이일 뿐이죠. 이큐에스입니다. 이큐에스 차가 귀합니다. 근데 지금 프로모션 굉장히 좋죠. 어, 역시 남아있는 극소량의 차량을 천삼백, 천오백 프로모션 받으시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차는 엄청 좋습니다. 이큐에스. 요런 초대형 에스유브이 전기차가 이큐에스밖에 없다는 점, 이큐에스만의 매력이죠. 에이엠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이엠지는 전부 지금 극소량의 재고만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에스 육십삼 이 퍼포먼스 제가 계속 추천드렸잖아요. 차가 다 빠졌습니다. 프로모션이 지금 뭐 삼천구백 이렇게 가다 보니까 차가 다 빠졌고요. 지금 극소량 남아있거든요. 제가 말하는 극소량이라는 건요, 전 딜러사 다 뒤져봐야 두세 대 정도 남는 겁니다. 그게 극소량입니다. 지금 극소량 남아있는 상태고요. 지금 차 다 빠지기 전에 두세 대 남아있는 거라도 잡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에스 육십삼 이 퍼포먼스 삼천구백 할인이면 엄청난 할인입니다. 그리고 에이엠지 이오삼 제가 괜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할인 지금 천이백오십만 원이면 정말 괜찮거든요. 지금 차 있습니다. 있을 때 잡으세요. 있을 때. 나중에 차 없을 때 찾지 마시고요. 역시 이오삼 하이브리드 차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지티 사십삼 지금 프로모션 칠백팔십인데요. 저는 메리트 없는 것 같아요. 요거는 조금만 기다려 보시죠. 예. 에이엠지 카브리올레 전국 재고가 다 두세 대 정도 수준입니다. 어, 많이 찾는 차량은 아니고 들어오는 양도 워낙에 어, 적게 들어오고요. 현재 이제 재고량이 이제 몇 대 없기 때문에 어, 프로모션은 크게 늘어날 것 같지는 않아요. 아직은 조금만 기다려 보시고요. 역시 영상 더보기란에 카톡 채널로 들어오셔서 저희랑 컨택 유지하다 보면은 막판에 막판에 프로모션 뜰 때 있습니다. 그럴 때 잡으시면은 좋은 가격에 잡으실 수 있습니다. 에이엠지 에스유브이입니다. 추천드리는 모델은 지엘씨 사십삼과 GLE 오십삼 포매틱 두 가지 모델 추천드립니다. 일단 프로모션 좋죠. 지엘씨 사십삼 천백, GLE 오십삼 천칠백오십. 그리고 차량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물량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 잡으실 수가 있고요. 지금 프로모션 너무 좋기 때문에 요럴 때 에이엠지 에스유브이 진행하시는 겁니다. 여태까지 제가 에이엠지 에스유브이 추천드린 적 구월달 지금이 처음입니다. 여태까지 추천드린 적 없어요. 지금은 괜찮습니다. 지금은 지엘씨, GLE 진행하셔도 좋겠습니다. 마이바흐입니다. 마이바흐도 프로모션이 다 올랐습니다. 그러나 차가 극소량만 남아있는 상태고요. GLS 육백이 두 세대 정도 지금 있는데 프로모션이 너무 좋죠. GLS 육백 삼천백, GLS 육백 매뉴팩처는 이천오백오십 지금 진행 중이라서 어, 색상만 맞으시면 무조건 출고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이 이천삼백, 에스 육백팔십이 이천팔백오십이고요. 역시 프로모션이 올랐습니다. 마이바흐도 구월에 진행하셔도 좋겠습니다. 더 이상 프로모션이 폭발적으로 오를 것 같지는 않아요. 폭발적으로 오르려면 다음 연도가 돼서 재고가 남아야 되는데 그게 장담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마이바흐 생각 있으신 분들은 지금 구월에 진행하시는 게 꽤 괜찮은 방법입니다. 네, 여기까지 벤츠 구월 프로모션 알아봤고요. 구월은 벤츠의 달입니다. 비엠더블유도 굉장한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지만 문제는 재고가 매우 한정적입니다. 그러나 벤츠는 재고량이 괜찮기 때문에 구월은 벤츠의 달입니다. 벤츠 고민하셨던 분들, 구매를 염두에 두고 계셨던 분들 구월에 서둘러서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희 오토브릿지와 함께 하시면은 최대 할인, 빠른 출고 약속드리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한 줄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